마지막으로 오늘의 첫 단조. 안녕하세요, 김민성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목요일마다 하고 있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 뭐 일상이기보다는 제 오전 일과고요. 어, 새우젓 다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항상 그랬듯이 제 앞치마와 장화 그리고 고무장갑을 챙기고요. 지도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제가 작업해야 될 물량은 총 육십 드럼이고요. 강화 새우젓입니다. 자, 도착하자마자 자, 물건들 보이시죠? 그리고 자연스럽게 앞치마 매주시고요. 장화 껴줍니다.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그래도 새우젓을 위판하는 어, 선주로서 이렇게 위판할 때는 다 이렇게 개봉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예뻐 보이고 맛있게 보이게 까는 게 또 중요합니다. 저 바구니들은 어, 이렇게 비닐을 깔 때 혹시나 이렇게 쓰러질 위험이 있어서 옆으로 대놓는 겁니다. 쏟아지면 안 되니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벗겨보겠습니다. 이게 제 저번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비닐이가 두 겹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동시에 손으로 묶어주면서 올려야 짱짱하고 빳빳하게 이쁘게 까집니다. 아니면 따로따로 놀아가지고 전 이쁘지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조금 빨리 깐 상태로 보이는데 보통 하나당 어, 황석어젓 비닐 벗긴 것처럼 한 삼 분 내지 십 분은 걸립니다. 차이가 조금 나는데 어, 이게 새우젓이 어떻게 담아있냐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비닐이가 엄청 제 키만큼 크죠. 어, 그런 경우에는 되게 어, 수월합니다. 그런데 비닐이가 안쪽과 겉 비닐이가 다를 경우가 있어요. 어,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럴 때는 조금 어려운 게 사실, 특히 새우젓은 일전에 제 황석어젓이랑은 좀 다르게 단가가 많이 나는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더 조심스러운 경우가 있죠.
어, 작업은 뭐 황석어젓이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. 다만 어, 황석어젓은 그래도 원물이 조금 단단한 형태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지만, 이 새우젓은 새우 간이나 또 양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느낌이 다릅니다. 그래서 비닐을 조금만 느슨하게 당겨주더라도 확실히 육안으로 보면 차이가 큽니다. 보통 그 저렇게 비닐을 거치는 작업을 하다 보면 느낌이 나거든요. 그러면 새우젓 양이 많고 국물이 적은 경우에는 더 이렇게 다짐이나 새우젓 굳음이 좋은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땐 작업이 엄청 빠르지만 국물이 많고 새우젓 다짐이 약하다, 어, 이렇게 좀 느슨느슨해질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조금 신경을 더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. 음, 저렇게 조금 국물이 조금 있는 경우는 비닐을 끌어당겨 주면서 제가 좀 다짐을 해야 됩니다. 어, 그건 뭐 특별히 방법은 있는 건 아니고 자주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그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동그랗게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. 제가 자꾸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보는 거는 시간도 버는 거고, 이렇게 다른 선주님들이랑 눈을 보고 아이 컨택이 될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저렇게 오늘 새우젓 물건을 서로 이렇게 비교도 하고 가격도 보게 됩니다. 예상하는 거죠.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. 물건은 조금 다를지언정 그래도 같은 선주님들이라 잘 나오면 저희도 잘 받는 게 되니까 아무쪼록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. 저분은 일성어 선주님이신데 저희처럼 이번에 강화 새우젓을 많이 빼가지고 저랑 잠깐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정석입니다. 저렇게 안쪽 비닐에 있는 새우젓을 털어주고, 자, 지금 겉비닐과 안비닐 높이가 거의 똑같죠. 그러면 털어주면서 안쪽 비닐을 바깥쪽 비닐과 묶음과 동시에 돌려줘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빳빳하게.
저게 그 처음 부분을 잘 이어주지 않으면 다시 풀려버립니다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바싹하게 그리고 단단하게 당겨주면서 돌려줘야 됩니다. 저기 뒤에 계시는 방금 저분 보셨나요? 딱 털어주는 거. 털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저도 몇 년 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한테 배운 겁니다. 자, 비닐에 올렸으면 털어주고 안쪽과 바깥을 이어서 같이 돌려줘야 됩니다. 이게 우스갯소리로 새우젓이 귀해서 한 마리 한 마리 안 끼는 걸로 설명할 수 있는데, 저걸 털어주지 않으면 저기 말아져 있는 부분에 새우젓이 끼어서 되게 또 보기 싫습니다. 저게. 그래서 잘 털어주고 이렇게 말아줘야 깔끔하게 더 보이죠. 저 사이에 끼면 정말 보기 싫습니다. 털어주는 것이랑 안 털어주는 것이랑 정말 틀립니다, 물건이. 자, 어느덧 한 절반 했네요. 음.
우선 빨리 끝내보겠습니다.
아, 저기는 되게 습합니다. 그래서 조금만 더워도 땀이 금방 차서 눈이 따갑습니다, 눈이. 그래도 어, 입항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그 전에는 되도록이면 조금 끝내는 게 보기 좋습니다. 아, 새벽에 출발하면서 혹시 몰라서 선크림을 바르고 나왔거든요. 그랬더니 눈이 너무 따가워가지고 혼났습니다. 이 비닐 같은 경우에는 정식 수협 비닐이 아니라 사제에서 제작한 비닐인데 두께도 더 두껍고요. 길이도 엄청 깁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선주들마다 약간 선호하는 경향이 다르긴 한데, 그런 잡젓이나 황석어젓 같은 경우에 저 비닐을 쓰면 좋습니다.
자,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,
거의 다 끝나갑니다.
마지막 구찌까지 다 완료했습니다.
육십 개 뭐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나요?
이 빨간 게 뭐냐면 새우 수염입니다. 수염. 젖새우 수염. 젖들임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어, 구찌마다 표시가 안 돼 있는 거는 이 아랫젓이고요. 이렇게 노란색 깃발이 꼽아져 있는 거는 인천 강화새우라는 겁니다. 이렇게 구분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.